네, 4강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마찬가지로 사궁도인데 저번 시간과 똑같은 사궁도지만 모양이 다른 사궁도를 가져와 봤어요. 저번 시간에는 이렇게 사각형, 정사각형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렇게 모양이 다른 사궁도죠. 이런 모양을 저희가 삿갓이라고 하는데, 지금 보면은 이 모양은 아까 있던 그 정사각형 모양이랑은 상황이 다릅니다. 일단은 마찬가지로 백돌을 먼저 사는 걸 볼게요. 여기서는 흑이 먼저 두면은 잡고 백이 먼저 두면은 사는 경우인데, 백이 여기서 이 가운데를 두게 되면은 집이 따로따로 세 집이 납니다. 두 집이 아니라 무려 세 집이 나게 되면서 확실히 이렇게 되면은 살 수 있는 모양이에요. 원래 저번 시간에 계속 얘기를 했지만 따로따로 집이 한 집씩 나서 총 두 집이 날 경우에는 그 돌이 살아있다고 했는데, 이렇게 집이 따로따로 세 개가 각각 나게 되면은 이 돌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거겠죠. 자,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서 흑이 여기 둬도 백이 여기 두면은 이쪽에 돌이 오게 되고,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흑이 여기 둔다고 해도 이렇게 두면은 여기에 백돌이 오기 때문에 역시 이 두 변화도 모두 백이 살게 됩니다. 그렇다면 흑은 갈 수 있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겠죠. 여길 두는 거예요. 이런 거를 뭐라고 했죠? 저희가 이렇게 궁도, 이 가운데 있는 궁도에 치중을 간다 해서 치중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가운데 궁도의 중심 부분을 찌르는 걸 치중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럼 이렇게 되면은 백이 여기서 뭐 이렇게 둔다 해도 우리가 전에 봤던 그 삼궁도 모양이랑 똑같죠? 자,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둘 때 두면은 결국에는 궁도가 하나가 나와 있는 모양이 되게 되고, 흑이 여길 두면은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. 뭐 다른 변화도로 백이 여기서 여기 둔다 해도 마찬가지로 뭐 둘 중에 아무데나 이렇게 둬도 하나 궁도가 남게 되죠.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모양은 전과 똑같이 사궁도긴 하지만 전에는 정사각형 모양의 바보 사궁이었다면은 지금 모양은 사각형의 바보 삿갓 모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쪽 가운데로 공격을 가는 이 치중을 하게 되면은 이 백돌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